한 남자가 전 세계를 속였습니다. 그는 의사도 아니고 변호사도 아니었습니다. 하지만 20년 동안 무려 4개의 직업을 사칭하며 살아왔죠. FBI 요원, 항공기 조종사, 변호사, 그리고 소아과 의사. 그는 단 한 번도 정식 교육을 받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도 병원에서 아기들을 진료했고 비행기를 조종했으며 법정에서 판사를 속였습니다. 이 남자의 이름은 바로 프랭크 아바그네일 주니어. 그는 16살 때부터 위조 수표로 수백만 달러를 벌었고 FBI조차 그를 잡기 위해 5년을 쫓아다녔죠. 놀라운 건 그가 잡힌 뒤 FBI가 오히려 그를 스카우트했다는 겁니다. 그의 사기 수법이 너무나 정교했기 때문이죠. 그리고 이 실화는 영화로도 만들어졌습니다. 바로 Catch Me If You Can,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주연. 이건 영화가 아니라 실제 이야기입니다. 믿기 힘드시죠? 하지만 이건 단지 시작일 뿐입니다. 세상엔 아직 더 미친 사기꾼들이 존재하니까요.